무소불능의 위대한 그가 바로 소녀 연쇄 실종 사건의 범인 아닌가?
제기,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.
논쟁은 여기까지. 푸리나님, 방금 그 발언은 그녀들에 대한 고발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?
<clears throat> 그야 물론이지. 하지만 난 이렇게 뻔히 보이는 진실보다는 눈앞의 상대에게 더욱 관심이 가는걸?
이 자식 배역이다.
시 판결 장치의 판결 결과에 따라 우리는 유죄 판정을 받아들이겠습니다. 경비대는 절차에 따라 공무를 집행하십시오. 미안합니다.